개 드세요?
<laughs> 라면 진 옛날에는 그 라면 한 봉지 그 다섯 팩 있잖아. 나는 월, 나 원래 좀 대식가야. 대식가라서 어 나는 그게 원래 한 끼인 줄 알았어 다.
그거 한 번에 다 먹어요? 아,
근데 친구 집에 놀러 가 보니까 어? 아 친구가 처음에 라면을 어 두 명이니까 두 개 끓일게 이러는 거야. 두 개 끓이는구나. 그러니까 난 총 그 열 개를 끓인 줄 알았지. 그래서 좀 이따가 쫄래쫄래 끓여서 오는 거야.
어,
뭐야 이게 <laughs> 장난하나? 그래서 너무 당황했어.
아,
그때부터 내 그때가 내가 중학 중 이 학년인가 중삼이었는데 열여섯 십육 년 인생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
어,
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좀 놀랬어.
먹방 유튜버 하셨네요.
어,
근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그때처럼 많이 못 먹고 그래도 지금 한 개는 먹진 않아. 그래도 한 세네 개?
어,
세네 개씩은 먹어. 그다음에 치킨도 한 마리는 그냥 가볍게 먹고
와,
어,
두 마리 먹을 때도 있어. 그냥 좀, 아, 오늘 좀 폭식해야겠다 하면 두 마리, 맞아.
대식가셨네요.
좀 많이 먹어.
어.
이거 고기 다이어트 하실 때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빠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것도 있죠. 보자. 구 번, 거기 코멘트 한번 볼게요. 치환하는 방법은 세 가지 다 알고 있어야 돼. X를 뭘로 치환해? 아까 했잖아. A 플러스 n분의 비케이를 치환할 수도 있고 또 x를 뭘로 치환할 수도 있어?
전체 n분의 비케이,
그치. n분의 비케이만 치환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n분의 k.
n분의 k만 치환할 수도 있어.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돼.
A.
그리고 거기 정적분의 평행이동 밑에 써져 있는 거 보이죠?
네,
함수가 x축으로 어떻게 평행이동했어?
P로
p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럼 구간도 어떻게 이동해야 돼?
A 마이너스 P요.
뭐 하는 거야? p만큼 이동해야 되잖아. 그럼 a 플러스 p, a, b 플러스 p.
그쵸, P만큼 이동해야죠. A 플러스 P. P. 그쵸.
구간도 같이 이동해야지. 구간 이동시키는 건 반대로 하면 안 되지.
아, 그쵸.
어, 깜짝이야. 그러면 우리 이제 넓이를 구할 건데 그냥 정리만 조금 해볼게요. 넓이 구하는 거.
네.
우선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x축 윗부분에 있어요. 윗부분에 있으면 요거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 정적분 하면 되죠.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하면 요거의 넓이가 나오지 않을까요?
네.
맞아. 그러면 만약에 어떤 함수가 항상 윗부분만 존재할 수 없잖아요. 아랫부분에 존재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넓이를 구하고 싶어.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integral
integral A부터 B까지 한 다음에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끝이야?
아니요.
아니야.
저, 그쵸.
마이너스를 붙여야죠. 그치? 그래야지 넓이가 나와. 근데 어떤 함수가 항상 윗부분에만 있고 아랫부분만 있지 않고 윗부분 아랫부분 동시에 존재할 수가 있잖아요. 그치? 예를 들어서 여기 A, B, C라고 해보자. 그럼 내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럼 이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끊어서 마이너스.
맞아, 끊어서 가야 되는 거야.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적분하고 또 이제 뭐해? B부터 C까지 적분한 다음에 뭐해?
B에서부터 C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죠. 그치? 됐나요?
네.
그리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해. integral A서부터 C까지 에프엑스 절대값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야 돼.
알아듣죠?
절대값 에프엑스라는 건 뭐야? 이거를 꺾어 올린 거지.
네.
꺾어 올린 거지. 이 꺾어 올린 함수 있잖아. 이렇게 생겼잖아.
네.
꺾어 올린 함수를 A서부터 C까지 정, 적분하면 다 윗부분 아니야? 다 이미 윗부분이니까 그냥 A서부터 C까지 정적분하면 되겠지.
맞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이걸 계산을 해 못해? 못해. 계산은 못해. 계산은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 하지만 문제에는 그 표현 방법을 읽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문제 읽, 문제 풀 때는. 그래서 요 표현이 뭐를 뜻하는지는 제발 알라고. 알겠어요? 아, 그냥 넓이 구하는 거구나 뜻하는지 알아야 돼. 아, 꺾어 올린 거에 넓이를 구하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그러면 A서부터 C까지 그냥 에프엑스를 정적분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정적분하면 뺀가.
맞아. 두 넓이의 차가 나오죠. 됐어요?
네.
한번 정리해 볼까요? 거기다가.
네.
다 지금 했던 얘기 다 쓴 거야. 지원아, 근데 그 개념 시험 볼 거 외워왔어?
아, 그거 외우려고 찾았는데 집에 프린트가 없어요.
와, 그걸 안 외웠어?
이게 무슨 말이지?
아, 그러니까 그 빈칸이 채워져 있는 게 없어요. 빈칸이 안 채워져 있는 것만 여러 개 있어요.
그냥 하기 싫었다 얘기해.
괜찮아, 남아서 보고 가면 돼.
그쵸?
너 봤어?
응, 아까 와서 봤어.
그렇군.
그냥 다음 시간에 다 같이 봐야지 그냥 정적분이랑.
셋이만 보면 되겠네요. 셋이서. 전 아까 봤으니까.
그래 그래.
됐어요? 아, 아직 안 됐어?
네. 됐어요. 하고 싶다.
이제 책이 진짜 다 끝났어. 뭐 다음 시간이면 오늘은 못 끝내고 다음 시간이면 확실히 다 끝내는 것 같아요.
드디어 시작하는 거네요.
맞아. 근데 책을 우선 끝내야지. 지금 안 끝냈잖아. 지금 밀린 것도 있고. 슬프네요.
하면 되죠.
맞아. 야, 뭐야, 은근히 또 남았네? 짜증나네.
하면 되죠.
맞아. 한번 볼까요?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당연히 둘러싸인 도형이 어떤지 알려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죠.
그쵸?
그려볼까요, 얘?
엄마 그래프까지 그리고
얘 어떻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그려?
이제 유리함수니까
x분의 팔 그래프 그리고 x축으로 어떻게 평행이동해?
마이너스 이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그럼 점근선이 둘 다 마이너스 이네요.
그쵸?
잠깐, 영일 때 몇 나와? 팔 나오네. 윗부분 제대로 그렸다. 그러면 이제 어디 도형이 둘러싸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x축, 그리고 요거 함수, 그리고 x는 영, x는 사래. x는 영, x축, 그리고 x는 사. 사면 몇이야? x 사일 때 몇 나와요?
x가 사일 때는요,
영일 땐 몇 나와? 잠깐만.
영일 때는 이요.
아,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영일 때는 이 나오고 사일 때는?
삼분의 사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말이 안 되는데? 다시 그림 다시 그려볼게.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영일 때 몇 나온다고요? 영일 때?
이.
어, 이. 영일 때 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네.
사일 때는 몇 나와? 사일 때는?
사요. <clears throat> 사일 때는 삼분의 사에서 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삼분의 사 빼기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네. 오, 좀 그지 같네. x는 사. 그럼 둘러싸인 부분은 어디야? 지금 내가 색칠할 수 있어야 돼. 여기랑 육이야?
네.
맞아요. 됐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윗부분 아랫부분 따로 있으니까 어떻게? 따로따로 계산해야 돼.
따로.
식부터 한번 작성해보죠. integral x 플러스 이분의 팔 마이너스 이를 정적분 할 거야.
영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영부터 여기 x절편이죠.
네.
x절편 구해보자.
이.
이야?
네.
어, 이 나오네. 그럼 영부터 이까지 하고, 그리고 또 integral 이부터 어디까지?
이부터 사까지.
사까지. 여기 사죠.
네.
사까지. 어, x 플러스 이분의 팔 마이너스 이. 끝이야?
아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죠. 그치?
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 답이겠다. 그치? 각각 계산해야 돼. 뭐 하는 방법 같은 거 없어? 한번 해볼까?
오.
이거 적분.
아니, 아니.
벌써 까먹은 거야. 적분하면 뭐야?
이거요? L에 팔 ln x 플러스 절대값하고 x 플러스 이 오 마이너스 이엑스.
어, 팔 ln 절대값 x 플러스 이 이엑스
쉽지 않네요.
이, 영. 계산해 볼게요. 이 대입하면 팔 ln 사 마이너스 사나?
사. 네.
영 대입하면 영 되고 팔
팔 ln 마이너스 팔 ln 이.
마이너스 팔 ln 이가 되네.
네.
그러면 이거는 ln 사는 ln 이의 이승이고 이가 앞으로 나가면 십육이 되겠네요.
이하고 십.
그치?
네.
그럼 좀 더 간단하게 하면 팔 ln 이 빼기 사가 앞에 거 계산한 거야.
마이너스 사.
이제 뒤에 것도 계산해야죠.
네.
팔 ln 절대값 x 플러스 이 빼기 이엑스 사, 이. 사 대입해야죠. 그럼 팔 ln 육 빼기 팔 빼기 이 대입하자.
팔 ln 육 마이너스 팔. 팔 ln 마이 팔 ln 사 마이너스 사.
팔 ln 사 마이너스 사네. 그럼 요거 빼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 되고, 그리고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이. 팔 ln 이분의 삼.
팔 ln 이분의 삼, 그치?
네.
팔 ln 이분의 삼 빼기 사야. 요걸 어떻게? 앞에 거에서 빼는 거지. 빼는 거야.
네.
빼서 없어지고, 그치?
네.
그럼 팔로 묶자. 팔로 묶으면 삼분의 ln 삼분의 사가 답이 되겠다.
와.
그냥 계산하는 거야.
네.
그리고, 그리고 볼까요? 이 번 문제도 보자. sin x, y는 sin x가 이렇게 생겼죠.
네.
야, 엄청 길네.
이렇게 생겼는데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얘네.
<clears throat> 네.
근데 요거랑 요거랑 도형 똑같잖아. 그치?
맞아요.
그러면 요거 곱하기 이 하면 되겠다 그냥.
맞아요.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
여기까지 사인
sin x를 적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에? 곱하기 이.
두 배.
코사인 적분하면 뭐예요?
네? 사인인데요.
아 미안, 사인 적분하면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대입하면
마, 일.
파이 대입하면 일, 영 대입하면 그러니까 플러스 일 되겠네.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일.
그래서 앞에 이 곱하면 몇이에요?
사.
사가 되겠다. 한번 지금 해보자.
찬이 그렇군요.
찬이 왜?
아니에요.
죽었어?
네.
육개장 먹으러 가자.
네. 찬이 야자, 야자 시간에 스물다섯, 스물하나 볼 텐데.
<laughs> 찬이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인데. 짜투리 시간 있음.
난 찬이 믿어. 만약에 그런 파렴치한 몹쓸짓 천일 친일파 같은 행위를 하진 않을 거야.
아, <laughs> 이게 친일파행이에요?
한번 보고 있겠지 이거 내일.
뜨끔할 거예요.
과연 뜨끔할까?
그쵸.
아니면
지금 스물다섯 하나에 빠, 스물다섯, 스물하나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찬이. 아, 맞다. 찬이 오늘부터 공부한댔는데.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거 완결 나온 거지?
네네.
옛날 드라마지?
네. 근데 그건 포기 못하겠대요.
아, 드라마 엄청 좋아하네.
그러니까요.
난 보다가 질리면 좀 잘 안 보는데.
저도요. 질리면 이제 좀 한참, 한참 동안 안 보다가 다시 보면 약간 재밌는데 보다 보면 질려가지고 안 보는.
시간 아까워. 그 재미없는 거. 난 의리로 보거나 그런 거 절대 없어.
아,
계속 봤으니까 또 봐야지 그런 거 없어.
재미없으면 바로.
맞아, 그냥 철저하게 안 봐. 웹툰도 그냥 안 봐.
어,
최근에 그 인생 존망 알아요?
어, 네, 뭔지 알아요.
아, 뭔지 알아? 웹툰은 잘 안 보나 봐.
저요? 아니, 보긴 보는데 제가 그냥 취, 취향에 맞는 것만 봐요.
음, 그것도 one 되게 재밌게 봐서 two가 나왔어.
아, 아, 알아요.
그거 보다가 two는 너무 재미없어 그냥 안 봐, 지금.
쉽지 않네. 제니는 수업 떼서 좋겠다.
아, 시간이 애매하네. 다음 거 나가기가.
네, 지환이도 늦었는데.
여기까지만 하죠, 그냥.
네.
아니, 수업을 여기까지는 할 거 아니고 푸세요.
아, 뭐야.